들어있는 거 아무거나 틀어. 크게 틀어. 야, 이리로 쭉 갔으면 좋겠네. 어디로 새나? 한강이 보이는.
세월 겁나게 가버렸어요.
아이싸.
가버렸어요. 어느 날 뒤돌아보니 이건 이건 아니야.
제대로 해야죠.
정말 열심히 살아왔어요. 앞만 보고 왔어요. 어느 날 뒤돌아보니 이건 이건 아니야.
인기가수 소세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점심시간에 가서 시장하네. 네.
내 인생이잖아.
진짜 맛있는 밥 먹자.
어쩔 수가 없잖아.
범실련에 음원 실연권 때문에 신착할 거 하고 귀갓길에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흐르는 음악은 정선희 씨의 신곡입니다.
세월 참 많이 가버렸어요.
그거야.
깜빡 가버렸어요. 이제 잡아야 해.
지금 행주대교 쪽 강 배경 보고 계시네요. 나야나 1절만 틀지. 자, 이제 영상 찍으니까 또 나야나 1절 틀고 지금 이제 부평으로 달려가서 우리 점심 먹을 거거든요. 나야나도 좀 들어주시고요. 우리 백댄서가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강 보이나? 얘는 하늘에서 춤추는 것 같아. <laughs> 비행기다, 저기.
추억에 울던 이 거리, 홀로 걷는 이 거리에 죽도록 깊은 정을 이별했는지 떠나버린 그 사람.
공항 괜찮아. 이게 홈쇼핑인가 봐. 이거 홈쇼핑이야? 아, 물류. 물류센터.
나는 너를 사랑했다 사랑했었다 그 소리로
한류 물류 대상 한국 영상 다 빼.
내 가슴은 뜨거웠다 나야 나야 나 너만을 사랑했다 나야 나야 나
아, 백댄서가 한 명은 배고픈가 춤을 안 춥니다.
삐졌어요.
삐졌어요? 월급을 안 준 거 아니에요?
아니, 먹을 거 안 사준다고.
아, 먹을 거 혼자만 먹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삐져서요.
아이, 기르지 마요.
멈추고 있어요.
근데 혼자 먹은 것 같지도 않아. 정선희 씨도 너무 삐삐 말랐어요. 너무 날씬하면 허리 구부러져요. 큰일 나요.
네, 많이 먹자고요. 그러려면 소세지 좀 먹을까요?
아이고, 안. <laughs> 소시 기르지 마요. 맘마 먹읍시다.
홀로 걷는 이 거리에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우리는 이제 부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영상으로 올려놓을게요.
너를 사랑했다 사랑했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즐거운 오후 되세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머리 아이고. <laughs> 아우, 그러면 야, 어쩌면 그렇게 쫓아주고 잘하지? 아이,
애들한테 많이 하던 거예요. 입술을 이렇게 다물고.
사랑받겠어요.
사랑합니다.
누구를요?
여러분을요. 수경 언니 사랑합니다.
나, 아,
아우, 근데 선아 언니 아직도 자고 있나? 아유, 우리 당신이 뭐라고 한 자락 틀어줄까요?
그러게.
이 대목에서?
이거 찾아봐요.
잠깐만, 아까 동글, 알겠어요. 네. 제가 바꿔요. 운전하리야, DJ 하리야.
너만을 사랑했던 나야 나야 나 아직까지도 너 하나만을 갖고 싶은 나야 나.
카메라 끌렸더니
우린 다 핑크색이에요. 자, 문선아 가수님의 당신이 뭐라고. 네. 자, 들려드리겠습니다.
컴컴하게.
컴컴한가요?
아유, 아유, 아유.
오요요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5층짜리 빌라 엘리베이터에
오, 진짜.
이제
쪽지 하나가 붙어있는데
갑자기 라디오.
95.1 저기 라디오 TBS 교통방송이 나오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더라고요.
403호 아저씨.
네.
403호 아저씨. 아이고, 웃긴다. 우리 핑크 여인.
자,
아이고.
문장군이 노래합니다. <laughs> 당신이 뭐라고. 문선아가 노래합니다.
문선아 씨 아직 코 자고 있는데 백댄서는 열심히 춤을 추고 있어요.
시간상으로 일어날 시간 됐을 것 같은데요, 선아 언니.
지금 방송이 아니고 영상이니까 뭐 나중에 보겠지. <laughs>
그러겠지요. 짠짜자자자잔 짠짜자자잔 짠짜자.
전하의 문장도 <laughs> 찍고 찍고 지금은 낙엽처럼
10번을 찍고 찍었더니 추풍 낙엽처럼. 이제 낙엽 떨어질 때 왔어요. 곧 가을이에요. 비틀비틀 거리다가 다 쓰러졌다.
쓰러진다.
일어나세요. 이랬던 나였는데
딩디리 딩디리 당당 띠리 띠리 띠리.
결제되었습니다.
고고 고고 코러스야.
그러게요.
코러스보다는 그냥 추임새네. <laughs>
지도에도 없는 내 작은 손가락까지 다 달라시고
귀가 근질근질하겠네, 문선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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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쟁이야. 여러분들 이제 경치도 안 이쁘고.
쭈루루쭈루쭈루쭈루. 밥 먹으러 가 끼워볼까요? 문장군님?
글쎄요, 스케줄이 없을까요?
아, 오늘 어디 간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거 빼고 빨리 그거 이제 또 그거 엔딩으로 또 그거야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그 처마 밑에 들어가
네.
왜냐면 시작을 했으면 끝을 또 같은 걸로 하는 거예요.
주차장에서.
아, 네, 그렇군요.
필로티 구조 아닙니까? 필로티 구조. 1층은 그냥.
아, 아이고 열심히 춤을 추는데 음악은 안 나오네.
아, 네, 마무리곡 가겠습니다. 자, 눈 떨어집니다. 좌르르르.
경인고속도로 지금 계양 가까이, 계양 지나가네요. 계양 가까이 왔나요? 강은 안 보이네요. 그거야. 아이고 트럭이
가버렸어요.
겁나 지나가 버네.
그러니까.
훌쩍 가버렸어요.
아, 인천광역시, 보였나?
어느 날 뒤돌아보니 이건 이건 아니야.
저 앞에 이정표 있습니다.
어머, 저 들녘에 벼가 익었어요.
정말 열심히 살아왔어요.
어머, 이거 뭐예요, 트럭이. <laughs>
앞만 보고 왔어요.
여기 트럭이 많아요. 길기도 하네요. 그리고 트럭.
어느 날 뒤돌아보니 이건 이건 아니야.
인천공항 이정표, 저기.
그래도 내 인생이잖아.
저희가 아라뱃길 지나고 있어요. 내비게이션 한번 찍어봐 주세요. 파란 거 지나갑니다. 네.
사랑도 일도 모두 다 내 것이잖아.
비행기 타고 싶네요.
언제 비행기 타고 가죠?
눈물난데도 모두가
공항 가면 탈 수 있지. <laughs>
비행기 타고 페북 되나요?
그럼요.
공항에서 한번, 비행기 안에서 한번 하고 싶네요.
아,
가버렸어요.
뭐를요? 방송을요.
버렸어요.
이거 방송 아닌데요. 영상이에요.
영상이에요.
이게 영상 올려놓으면 이것도 재밌어요.
그래 그래 그거야.
자, 좌르르르 돈 떨어지는 이 가을에 낙엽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돈도 좌르르 떨어질 테니까 여러분의 은행에 잔고가 두둑히 쌓이는 그날까지 건강들 하시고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오후 되시고 맞점하세요.
그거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가버렸어요.
그러면 쪽쪽쪽쪽쪽쪽.
훌쩍 가버렸어요. 어느 날 뒤돌아보니
점심 뭐 먹을까요?
맛난 거 먹읍시다.
네, 그러면 저 마무리 싹 하시고요. 저 문장군한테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정말 열심히
일어났으면 밥 같이 먹고 아니면 우리끼리 먹어요. 맛있게.
어디 갔을지도 몰라요.
아, 그렇겠네요.
아직 눈 비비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럼 눈곱만 띄고 나오라고 하세요.
여러분들 말씀하시고요. 저는 이제 인천에 도착을 해가서 점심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오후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우, 이쁘다, 둘이.
내 것이잖아.
아싸.
다음에 LPG 장국 찌개 갈게요.
내
것이잖아.
세월이 좀 많이 가버렸어요.
깜빡 가버렸어요. 이제는 붙잡아야 해. 그래 그래 그거야.
아, 제 얼굴 보이시나요? 정선이는 카메라만 들이대면 쭈쭈쭈쭈쭈 이거 하네요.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말씀들 하시고요. 즐거운 수요일 되세요.